자, 에코도 좀 넣어주시고. 넣었어요? 해, 쭉, 하, 쭉, 쭉. 마이크도 좀 먼저 올려주세요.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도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입니다. 잘났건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해진 운명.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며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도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입니다. 잘났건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해진 운명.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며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잘났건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해진 운명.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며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헤이, 엄매 박수가 없네. <laughs> 잘했어요? 예, 관악연예 예술단 오늘 이제 공연 에코 좀 꺼주세요. 예, 관악연예 예술단은 이제 오늘도 가면 언제 예약을 계약이 없어, 계약이. 예, 우리가 또 삼 개월마다 한 번씩 뽑는데 워낙에 여기서 공연한 사람이 많아가지고 이 자리 차지하기가 이게 하늘의 별 따기, 별 따기. 야, 참 공연하는데도 그래요. 아무튼 혹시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관악연예 예술단이 오면 그래도 막 신나게 박수 좀 쳐주시고, 혹시나 왜 관악연예 예술단을 왜 여기 저기 공연을 왜 못하냐고 좀 민원 좀 넣어주세요. <laughs> 시끄럽게 막 다른 거 민원 넣지 말고 제일 잘한다고 민원 좀 넣어주세요. <laughs> 제일 잘한다고? 제일 잘한다고. 이 관악산 여기 제이 광장에서 제일 잘한다고 민원을 좀 넣어주면, 아, 우리가 정지 먹은 거 좀 풀어주니까. 정지 아, 아직 안 먹었지만서도. 예. 자, 남순이 노래 낭군님 갑니다. 소리가 작아요. 좀 키워주세요. 그렇지. 헤이. 자, 이 가수 남순 노래입니다. 하! 헤이. 라라라라라라 니니니니 박수. 꽃피는 봄날에 우리는 만났죠. 헤이. 꿈 많던 당신 모습이 지금도 선하네요. 이 좁은 전세방 신혼살림 때에도 당신은 내게 언제나 행복이었어요. 하지만 세월이 어느새 흘러 흰머리가 붙었는 당신, 낭군님 나의 낭군님 지금도 맞아요. 힘내세요 나의 낭군님. 아이고, 그래도 이렇게 시원한 자리에 앉으셔서 박수 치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자, 박수 치신 만큼 행복하시기 바랄게요. <laughs> 아따, 우리 저기 감독님 멋있네. 당신의 붕어빵 우리의 바톤다. 당신은 아빠 됐다면 너무나 했죠. 작지만 않은 날 우리 집 사던 날 당신과 나는 손잡고 춤을 추었죠. 하지만 세월이 어느새 흘러 흰머리가 붙었다시야. 낭군님 나의 낭군님 지금도 맞아요. 힘내세요 나의 낭군님. 다시 한번 갑니다. 낭군님 나의 낭군님 아직도 맞죠 불러 사랑해요 나의 낭군님. 낭군님. 하하. 고마 어디서 소리가 나네. 어디요? <laughs> 감사해요.